사도행전 2장 37절부터 42절까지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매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우리 교회가 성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하는 그런 축복들을 받아 누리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갑시다. 여기서 3,000이라고 하는 숫자는 3,000명이나 이제 많은 숫자라고 이렇게 말을 하기보다는 상징적으로 생각을 해서 신도의 수가 늘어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42절에 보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목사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성도들끼리 서로 교제를 잘하고 또 서로 간에 이렇게 떡을 떼고 식사도 하고 서로 좋은 교제를 나누면서 그러면서 기도하기를 힘쓰는 그런 교회가 되면은 이와 같은 모습으로 변화될 것이다. 그런데 그보다 더 선결 조건이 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난 다음에 이들이 마음에 질려가지고 하는 이들에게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말을 합니다. 물론 베드로도 그전에는 예수님을 부인하기도 하고 또 그러한 모습으로 추한 모습으로 살았지만은 그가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2장 1절에 가서 오순절에 성령을 받고 나서 감동되어 가지고 설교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 베드로의 설교를 14절부터 쭉 나오는데 14절부터 설교가 36절까지 계속이 됩니다. 너희들이 십자가에 예수님을 못 박았다.
너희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근데 너희들이 어떻게 할 거냐 하고 마지막 그 결론을 그렇게 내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듣고 마음이 찔려서 우리가 하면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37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일까? 38절에 회개하고 세례받고 죄사함 받고 그 다음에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이 네 가지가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해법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성장하고 우리가 제대로 주 앞에서 살려고 하면 이 네 가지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가장 큰 선결 조건이 회개입니다. 근데 이 회개를 교회나 우리가 지금까지 저도 크게 강조하지 않았었고 또 회개하라 그러면은 저도 별로 좋아하지 않았었고 맨날 잘못했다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그러나 집에 가서는 또 돌아서서는 또 그 잘못을 저지르면서 이 회개가 무슨 필요가 있느냐 이런 생각을 늘 하고 부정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회개가 그렇지 않더라. 이 말씀을 또 준비하면서 보니까 이 회개가 내가 지금까지 보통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것은 지은 죄를 회개한다. 무슨 죄를 또 지었노? 또 막 그런 게 고민스럽습니다. 맨날 주일날 예배 시간 때문에 참회 기도도 드린다고 회개하라 하고 또 조금 목사님들은 말 안 들으면 회개하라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는 참 이 말이 듣기가 싫었는데 저는 이번에 준비를 하면서 아, 이거구나. 회개라는 게 이런 거구나 하는 거를 이렇게 제대로 느꼈습니다. 회개라는 것은 첫 번째 마음의 변화입니다. 생각을 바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죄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이 방식대로 살 그런 생각을 안 하고 지금까지 세상적으로 생각해왔던 그 생각을 우리는 죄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 안 믿었을 때에 행동했던 그 모든 것들은 다 죄라는 거예요. 이 죄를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가 도덕적으로 남의 물건을 훔치고 남을 미워하고 남을 욕하고 이런 걸 죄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예수를 알지 못했을 때 하는 행동들을 모두 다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조금 더 확대 해석을 하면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 생활 방식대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살지 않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옛날에 하던 행동대로 그대로 계속 해나가면은 그것을 생각을 바꿔라, 생각을, 마음을 바꿔라는 거예요. 그 마음을 바꾼 사람은 무엇이 되는 거예요? 생활이 바뀌어지는 거죠. 그래서 생각을 처음에 바꾸면은 행동이 바뀌게 되고, 행동이 바뀌면은 우리의 어떤 이 뭐라 그럴까요? 철학이 바뀌어지게 되고, 이건 나중에 되면은 운명이 바뀐다, 이런 말들을 세상 사람들도 합니다. 제 첫 번째 중요한데 이 생각을 예수 믿는 사람들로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생각 바꾸기가 참 힘든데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걸 어떻게 좀 설명을 드릴까? 이 생각 밤중에 계속해서 생각하다가 계속 설교 생각만 하고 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 조금 알람 소리 듣고도 또 그 다음에 또 설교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뭘까 하는 거예요. 그럼 생각을 바꾼다는 것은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자기를 포기하는 것이다. 죄를 포기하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해 놨는데, 이 죄라는 것은 아까 말씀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나의 모습을 포기하는 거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는 내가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모든 내의 사고방식, 생각, 지금까지 가정에서 부부간에 생각해왔던, 살아왔던 그 방식을 그때 내가 생각해온 어떤 주관, 이런 거. 우리가 또 그 다음에 자녀들과의 관계에서도 내가 그동안에 생각해왔던 그 방식, 자녀를 가르치고 이렇게 가르치면 되겠다 생각해왔던 그 모든 것들. 또 조금 더 깊이 생각하면 우리가 일을 할 때, 양식을 할 때, 굴양식을 하고 작업을 할 때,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어떤 생활 방식, 이런 것들, 내가 고집하고 있는 거, 이거를 포기할 줄 알고 이거를 내려놓는 것이 생각을 바꾸는 것이다. 그러한 사람들은 그 다음에는 뭐가 행동이 바뀌어, 생활이 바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세상적인, 우리가 그냥 별 생각 없이 살아왔던 그 방식들 있잖아요. 아, 이렇게 하는 게 더 하는 거예요. 있어요. 저도 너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는 저희 직원들이 하고자 해도 절대 안 따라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면 안 따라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집쟁이라고 소문도 나고, 아, 뭐 저 교장 선생님한테 가면은 절대로 안 되니까 그만 하시네. 이런 식으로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게 아니었다. 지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방식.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어떤 응답받는, 깨닫는 그 방식대로 순종하고 살아갈 때에 그것을 우리는 돌이킨다, 회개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것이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4장 17절에서 말씀하실 때 구원의 필수 조건으로 말하는 거죠. 마태복음 4장 17절 한번 찾아볼까요? 마태복음 4장 17절. 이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게 구원의 조건입니다. 이건 하지 않으면 구원을 못 받는다고 했다. 마태복음 4장 17절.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께서 첫 번째 명령은 회개하라. 회개해야 천국 백성이 된다. 이 회개의 단계라. 이 회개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돌아서는 거다. 어디에서부터? 과거에 해왔던 생활 습관들, 아니면 지금까지 해왔던 나의 방식들, 이것들을 내가 고집해왔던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방법대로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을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개가 이루어져야 구원이 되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고 맨날 방식대로 그냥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는다, 예수 믿으면 복받는다, 이런 어떤 원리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왔고 또 가르쳐왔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변화되지 않는 거 아니냐. 회개하는 것은 지금도 회개라는 것은 일회성으로 한 번 딱 회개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나가 살아가면서 오늘 또 살아가고 난 다음에 다시 또 내가 살아왔던 생각이, 내 생활이 예수 믿는 성도로서의 그리스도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거를 늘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오늘 이 성경에서는 이야기하는 건 회개는 일회성인 겁니다. 처음에 뉘우치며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한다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거죠. 그런 사람들에게 세례를 줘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교회에서 세례 줄 때 막 그렇지 않을 때가 참 많잖아요. 그죠? 그런 사람이 죄사함을 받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성령을 선물로 받게 되는 것이다. 이 네 가지 중에서 세 가지, 세례, 죄사함, 성령은 어떻게 보면 하나예요. 그 회개함으로 인해서 그냥 바로 그냥 이루어지는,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들입니다. 이것은 모두 다 39절에 보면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유대인들뿐만 아니고 모든 먼데 사람, 이방인들도 모두 다 우리 하나님을 부르시는 자들에게는 모두 이 약속을 받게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마지막에 40절에 보면은 패역한 세상이라고 했습니다. 이 패역한 세상에서 구원을 받으라. 패역한 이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패역하다는 것은 뭘 말하는가? 저 깜짝 놀랐습니다. 이 패역한 세대가 되면 안 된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이 패역하다고 번역된 스콜리아스라는 이 헬라어의 뜻이 뭐냐면 저도 오늘 처음 받았어요. 목수가 도저히 사용할 수가 없을 만큼 삐뚤어지고 모가 나서 집어 던져 버려야 할 정도로 쓸모없는 나무. 이건 뭐 어디다 보냅니까? 불에다가 화목밖에 못 쓰는 거죠. 불에 태우는 것밖에 없는 거죠. 이게 패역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받아들이기를 끝까지 거부하는 자들, 도저히 구제할 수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지옥불에 던져서 불살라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패역한 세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단어가 갖고 있는 참 의미가 너무 굉장히 크구나. 우리가 전도 대상자를 선정을 해가지고 해보면 진짜 손톱도 안 들어간 사람들이 많잖아요. 아무리 이야기해도 안 되는 사람. 이런 패역한 세대들, 패역한 사람들, 이런 상황 속에서 너희들이 구원함을 받아라. 그렇게 외친 거죠. 그랬더니 모두 다 세례를 받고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가 이제 새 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가 이 2년, 오늘 내일은 이틀은 우리가 그동안에 해왔던 우리 자신들을 한번 반성해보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봅시다. 먼저 회개하는 겁니다. 맨날 회개했는데 뭐 회개할 게 뭐 있냐 이 생각할 것이 아니라, 저도 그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해 왔었는데 오늘 이 말씀을 듣고 보고, 아, 맞다. 내가 그동안에 생각해 왔던 내가 고쳐야 될 생각, 사고방식은 뭘까? 이 사고방식을 생각을 바꿔야 돼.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의 사고방식 틀로 이 완전히 사고의 체계를 바꾸고 그런 일에 회개는 일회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계속해서 살아가면서 느껴야 하고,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생활 방식들을 한번 되돌아보고 나름대로 다 갖고 있는 잘못된 것들이 고집스러운 거, 자기 것 놓치지 않는 거, 그런 것들이 참 많잖아요. 그죠? 아까도 예를 들면 부부관계, 부자지간, 자녀와 우리의 부모와의 자녀의 관계, 그 다음에 우리 가족들과의 관계, 또 우리 직장에서 일터에서 또 다른 사람들과 지금까지 이 사람들을 이렇게 대했으면, 아, 이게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의 방식인가 아닌가를 또 한번 생각해보고 또 고치고, 또 내가 만나는 또 다른 사람들과 아니면 또 내가 사업을 할 때에 해왔던 모든 문제들, 그 생각들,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나씩 고쳐 우리가 그동안에 해왔던 지금까지 교회를 섬기면서 저도 교회를 목회를 하면서 1년 동안 하면서 잘못된 생각들, 이런 것들을 무엇이 있는지 각자가 생각하면 다 다른 거잖아요. 그죠? 깊이 한번 생각해서 고치고 새롭게 한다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새해를 맞이하기 위한 우리의 올해를 정리하는 일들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자신들을 회개라 하니까 좀 기분 나쁘게 들을 수도 있는데 그러지 말고 진정으로 해왔던 걸 생각하면서 또 1년을 잘 마무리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노 하고 묻는 그 자들에게 너희들이 회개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그래서 죄 사함을 받아서 성령을 받아라고, 선물로 받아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순종했더니 신도의 수가 3,000명이나 늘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도 이렇게 성장하고 부흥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했습니다. 먼저 여러 가지 마음 세례도 받고 또 죄사함 받고 성령 받는 것도 일이 있지만 먼저 해야 할 일이 회개인 줄 알고 이 시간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생각하고 생활했던 행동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가르쳐주신 방식 사고 체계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찔러주시고 우리 마음을 깨우쳐 주시고 우리 마음에 깨닫게 해주셔서 새롭게 거듭날 수 있는 그러한 복된 시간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